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사랑, 또 그들에 대한 인도하심을 여전히 신실하게 보여주시죠. 애굽에서 나와서 마실 물이 없어서 원망할 때에 쓴물을 단물로 바꿔서 그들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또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께 원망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시고 그것을 거두는 방법, 또 그것을 먹는 방법 세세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죠. 출애굽기 십육 장. 정말 이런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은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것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것에 그들이 순종하지 않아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니까 십오 장과 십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기적과 이적을 경험한 거거든요. 마실 물이 없어 죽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쓴물을 단물로 바꿔서 주셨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 메추라기를 하나님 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나님이 표현하시지 아니하시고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심에 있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눈에 보이는 존재인 모세를 통해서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셨고 명령하셨다라는 거예요. 지도자가 참 중요하거든요. 뭐 교회든지 뭐 회사든지 가정이든지 지도자가 바르게 선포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 듣고 순종해야 될 책임은 회중들에게 있는 거예요. 공동체의 일원들에게 있거든요. 지도자가 잘하고 잘못하고는 나중에 모세의 마지막이 어찌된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지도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도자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로 보여야 돼요.
지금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장, 십육 장 우리가 뭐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에게도 기적과 이적이 있었으면 좋겠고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눈에 보이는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때에 그 말에 대한 태도는, 그러니까 그 지도자에 대한 태도는 곧 그를 세운 이에 대한 태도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결국 모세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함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은 간주하셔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아론에게 불평과 원망하는 이스라엘에 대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겁니다. 이러한 그 질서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지 돼요. 오늘 십일 장에 보면 이렇게 여전히 불평하고 여전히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대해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내게 주, 어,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히시나이까? 지금 십일 절 전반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출애굽의 궁극적인 책임자는 하나님이셔요. 모든 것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지만 출애굽을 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에 인도해 나가시는 모든 것의 책임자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의 이런 필요를 모두 공급해 주셨고 또 약속하신 대로 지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나가고 계시는 거죠. 이런 과정 속에 지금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모세는 단지 하나님의 대언자고 도구일 뿐이죠. 여기에서 모세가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라는 그러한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한탄할 때. 여기서 내게 맡기사 라는 그러한 말은 책임이 내게 있다, 모세 자신에게 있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게 맡기사라는 그 말은 나를 도구로, 나를 통로로, 나를 통하여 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때 나를 도구로 쓰시고 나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하셨다라는 그런 확신이 지금 모세에게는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인도하심에 있어서 자신을 전적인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모세는 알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는 것이 지금까지 계속 자신에게 원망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에도 그렇고 뭐 지금까지도 그런 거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더라. 모세와 아론에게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해요. 자기는 하나님의 도구고 자신은 하나님의 통로에 지나지 않는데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향해서 원망하는 거죠. 그 원망함이 극에 달한 것을 지금 모세는 느낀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불평과 원망이 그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자신이 더 이상 고난당하지 않도록 차라리 하나님 생명을 거둬주시는 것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라고 호소해요. 얼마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아니라 자신과 아론에 대한 원망이 극에 달했는가 라는 것을 보게 돼요. 모세도 사람이죠. 지도자도 사람입니다. 그들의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결코 좋을 리가 없죠. 말했잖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낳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이가 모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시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모세에게 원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과 같은 그런 호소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이러한 호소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십육, 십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노인 중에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 명을 세워서 모세와 함께 백성의 짐을 나눠지도록 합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호소에 대해 이렇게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지도자들을 더 세워서 같이 짐을 나눠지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이러한 원망과 불평에 대한 응답으로 역사하시느냐. 십팔 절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라 라고 하면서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는 거죠.
결국 이스라엘의 진정한 지도자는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모세를 도구로 사용하시지만 또 백성들 가운데 지도자를 세워서 그렇게 행하시지만 결국 그들은 다 하나님의 도구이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지도자시고 주권자시고 인도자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 읽은 내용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이러한 불평과 원망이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믿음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지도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예전에 그 김남주 목사님이 쓰셨던 책인가 보면 교회는, 교회는, 그러니까 성도들은 목사만큼 행복해요. 목사만큼. 목사가 행복하고 좋잖아요. 그러면 성도들도 행복하고 좋아요. 근데 반대로 성도들이 목사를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지도자가 지도자다움으로 나타나 보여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정말 좋은, 뭐, 뭐 좋은이라고 표현을 하면 좋은 목사는 좋은 성도가 만들고 좋은 성도는 좋은 목사가 만드는 거예요. 상호간에 그러한 그 질서 안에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계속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모세 안에도, 모세 안에도 이러한 그 불평이 지속되는 것으로 인해서 믿음이 뭐 퇴색됐다 그럴까요? 하여간 모세의 그러한 그 신앙의 여정 속에 어쩌면 첫 번째로 맞이하게 될 그런 어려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모세는 가장 가까이에서, 아니죠. 자기 자신이 그렇게 도구로 쓰임을 받았잖아요. 기적과 이적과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기적을. 그렇게 가장 가까이에서 쓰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그 말소리를 듣고 모세도 어쩌면 이런 불평 가운데 원망 가운데 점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상실해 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죠. 십오 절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라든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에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아니, 이 고기의 문제가 아니라 애굽에서 나올 때 이보다도 더 훨씬 엄청난 이적을 경험했잖아요. 모세는 또 실질적으로 도구가 되어서 그렇게 쓰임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기를 한 달 동안 먹게 하겠다라는 그 말씀에 대해 모세가 이런 반응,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반응을 보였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기적을 봤잖아요. 아니, 직접 자기가 쓰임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줘서 먹게 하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불평은, 불평은 누룩과 같아요. 원망 누룩과 같습니다. 우리 믿음 없음 누룩과 같아요. 우리의 말이든지 표정이든지 행동이든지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어요. 선한 것도 그렇고 악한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불평하는 사람들 주변에는 불평이 거리만 자꾸 늘어나게 되고 어쩌든지 감사하게 되면 감사의 거리들이 있는 사람들이 모이게 돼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런 은혜를 경험했는데도 불평을 계속 불구하고 계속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의 은혜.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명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없다. 이론이 아니라 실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를 듣고 난 모세의 이 어쩌면 믿음 없음에 대한 태도. 자신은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또 도구라는 그 사실을 순간 망각해버리는 모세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암송도 하고 우리 기도할 때 이런 것들을 쓰기도 하죠. 여러분 지금 이십삼 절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하시는 말씀, 책망하시는 말씀. 야, 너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 그 이야기거든요. 야, 네가 진짜 나를 믿냐? 나를 믿고 지금까지 따라왔냐? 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어쩌면 책망하시면서 하시는 이야기. 여러분, 우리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믿음이 실제가 되는 것은 뭐예요? 왜 불평의 거리가 없습니까? 왜 상황과 환경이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고 힘들고 거리들이 있죠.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지금까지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에 대한 그런 감사의 마음이 있다면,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좋았다 그러면 더 좋지 않은 것들이 크게 보이는 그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더 좋아진 것에 대해 감사하며 살아야 될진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지 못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고기를 주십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러나 그 고기를 주심은 그들의 기도의 응답이 아니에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저들이 불평하고 원망해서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고기를 주신 게 아닙니다. 그들의 불평과 원망, 탐욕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에요. 진노하심. 저들이 고기를 받아 먹었으니까 아, 응답해 주셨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래서 그 진노하심이 욕심을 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장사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참 삼십삼 절의 모습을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 대하여 진노하사. 죽임당하는 그 순간 고기가 입에 가득 차갖고 그 죽임을 당한다는 그런 모습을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창피스러운 일입니까? 욕심을 낸 백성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 진노로, 재앙으로, 죽음으로 그들을 심판하셔버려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셨습니까? 우리가 찬양을 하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바름에 대한 태도를 상실해버린 것에 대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나 부끄럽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은 이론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증명되어진 사실이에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가 됩니다. 죄가 커지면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생명을 걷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이론이 아니라니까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그렇게 돼 있고 지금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존재라는 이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지고 가지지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콩 한 쪽만 먹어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한마디만 좀 더 붙이면 그렇습니다. 왜 요즘에 목회자들이 손가락질을 당합니까? 저는 옛날에 신앙생활을 안 했지만 옛날 어른들이 그랬어요. 마을에 시골에 목사님만 오셔도 안 믿는 사람들도 전부 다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 왜 그랬대요? 뭐 그분이 설교를 잘해서요? 아니에요. 그분이 막 펑펑 나눠줘서요? 아니에요.
그 목사님이 안 믿는 사람들이 보더라도 청렴 결백하니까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 이렇게 높이고 인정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목회자가 어떤지, 미안하지만 지금 성도들이 어떤지, 어떻게든지 자기 호주머니만 채우려고 하고 자기만, 자기 배만 부르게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세상에 안 믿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믿는 사람들조차도 비난하고 조롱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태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이 좀 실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가. 교훈입니다. 첫째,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요, 종이며 도구이다. 목회자든지 성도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고 종이고 도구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하시겠다고 하는 대로 그렇게 하는 거죠. 두 번째, 불평과 원망의 자리에 있으면 반드시 물들게 되어 있다. 우리 안에도 여전히 불평이 있고 죄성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가급적 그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되고 안 만나고, 그런 사람들 안 만나면 죽을 것 같습니까? 외롭습니까? 아니에요. 더더욱더 주님이 친구가 되어주셔서 전혀 외롭지 않게 하시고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과감하고 단호하게 불평과 원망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게 되는 기회가 되죠. 세 번째, 불평과 원망에 대한 응답은 사망일 뿐이다. 불평으로 뭔가 구해서, 원망으로 뭔가 구해서 주어지게 됩니까? 손에? 그것은 결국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불평과 원망에 대한 응답은 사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가 꼭 반면교사 삼아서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에 대한 오직 감사와 찬양과 영광만 올려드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